자, 요 정도 속도예요. 자, 이동 속도도 굉장히 느려요.
Enemy contact.
자, 자, 오, 그래도 이렇게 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잘 맞네. 그래서 가서, 야, 반샷 떴어! 자, 첫 번째 탄이 그 반샷이 떴거든요. 그게 아마 손 맞아서 그럴 거야. 손 맞으면 반샷이에요. 자, 요렇게 당연히 한 방이고요.
Contact with enemy.
자, 요거 이제 새로 나온 오퍼레이터 스킬 다들 아시죠? 네, 추가 체력 늘어나는 거. 쏘고, 쏘고. 자, 여기, 여기, 여기까지는 아크틱이랑 느낌이 비슷해. 아, 근데 너무 이동 속도가 너무 느리다. <laughs> 이동 속도가 너무 느려요. 다섯 발밖에 없고, 얘는 돌격보다는 그냥 자리 잡고 좀 캠핑? 아니면 여 거점 지키는, 장거리에서 거점을 지키는 용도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돌, 그, 돌격으로 할 거면 아크틱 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얘는 좀 뭐랄까 돌격하고는 좀, 네, 안 어울려. 자, 아, 총소리 안 나니까 <laughs> 이상해.
Enemy contact.
그니까.
Tango down.
자, 방금 반샷 떴고. 아, 이게, 이게 반샷이야! 훨씬 더 나, 훨씬 낫다. 어, 얘는 일반 탄이 답이야. 랭크전 기준.
Target's in sight.
음.
Tango down.
이번에는 고폭탄을 한번 써볼게요. 고폭탄이에요, 이번에. 자, 고폭탄은 다 줌속을 맞춰도 느립니다. 왜냐면 고폭탄 자체가 이십오 퍼센트 에이디에스 속도 감소가 있거든요. 네, 방금 반샷 뜬 거 보였죠? 하반신 반샷입니다. 어우, 느려! 야, 근데 뭔가 이 잡았을 때 좀 뭐랄까, 어, 막 펑 터지니까 스트레스는 풀린다. 이 자동차 같은 것도 바로 이렇게 터지는 거. 자, 어우. 야, 쾌감은 있다. 어, 일반 저격총으로 잡았을 때에 비해서 쾌감은 확실히 있네. 반샷, 아, 반샷! 야, 체력 요만큼 남기고 반샷이야. 야, 칠 피 남기고 반샷이야. 아, 완전한 그, 뭐냐, 한, 원콤은 아니네. 자, 다시 한번. 어! 요만큼 남네, 체력이. 다시 한번. 자, 이것 봐봐! 지금 땅에다가 네 발을 꽂았는데 안 죽어. 다시 한번. 자, 얘는 두 방에, 이번엔 두 방에 죽었고. 잠깐만요. 얘는 세 방. 뭐 어쨌든 한 세 방 때려야 돼. 아, 다리. 이거 아군이 때려서 그런, 그런 거고.
네, 보니까 이 총은 그 광역 피해로 잡을 생각하면 안 돼. 이거 나사오랑 완전히 달라요. 광역 splash damage는 쓰레기야. 응. 나사오처럼 플레이하면 안 돼. 그래, 이게 원래 테르미탄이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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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까 거는 버그였다. 어? 얘는 한 방. 어, 야, 정확하게 측정이 안 되는데? 한 방 뛸 때도 있고, 한 방이 안 뛸 때도 있어. 아, 한 방이 아니네. 이런 식으로. 바로 안 죽고, 이 불 타는 곳까지 기다려야 돼. 그리고 한 일 초 정도 기다려야지 죽습니다. 네, 결론 쓰레기. 쓰지 마세요. <laughs> 그 나사오급의 그 고폭탄이 아닙니다. 언제까지나 테스트 서버 기준이라서 그 나중에 또 스탯이 바뀔 수 있습니다.